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5월 17일 K리그 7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북현대 대 FC 안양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북은 4-3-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중앙 미드필더 라인에 김진규, 강상윤, 박진섭 3명을 배치해 중원 장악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김진규는 탈압박과 전진 패스에 능하며 박진섭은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공수 밸런스를 조율한다. 전진우는 이선에서 볼을 받아 풀어주는 역할로 전방으로의 침투와 박스 앞연계 플레이에 적극적으로 관여하고 있다. 콜파뇨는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포지션을 유연하게 활용하며 일선에서 연계와 마무리를 동시에 담당한다. 전체적으로 볼점유율을 기반으로 하프라인 근처에서부터 침착하게 전개해 나가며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이용해 경기의 흐름을 통제하는 흐름이다. 이어서 안양은 4-4-2 포메이션에서 리영직과 김정현이 더블 볼란치 형태로 중원을 커버하고 있다. 하지만 미드필더 숫자가 부족한 구조상 전북의 3미드필더 라인을 상대로 수적 열세에 놓이며 중원에서의 볼 소유와 탈압박이 원활하지 않다. 마테우스와 모따는 빠른 전방 침투에는 강점이 있지만 빌드업 과정에서 볼 연결이 끊기며 역습 기회도 제한적이다. 또한 4-4-2 포메이션 특성상 중원 간격 유지와 세컨드볼 대응에서 불리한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전체적으로 중앙에서의 밀도가 낮고 수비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사이 간격도 벌어져 볼 점유율에서 밀릴 가능성이 크다. 전북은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중원 장악력을 확보하며 경기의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안양은 전술상 중원에서의 압박과 커버가 제한되며 상대 볼점유 흐름에 끌려가는 모습이 예상된다. 이번 경기의 승부는 미드필더 숫자 싸움에서 이미 방향이 결정됐다고 봐도 무방하다. 이번 경기 전북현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경남FC 대 충남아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경남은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좌우 전개와 수비 간격 유지에 집중하는 구조지만 중앙 압박과 후방 전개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중민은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강점을 보이지만 상대 중원에 밀려 고립되는 경우가 많다. 조영광은 중원에서 패스 전개와 압박 회피 모두에서 불안정하고 헤나는 활동량은 좋지만 전방으로의 연계 능력보다는 수비 지원에 머무르는 편이다. 경남은 볼점유 구간이 짧고 수비 라인이 라스트 서드에서 밀리는 경우가 많아 상대의 전개 흐름에 따라 경기 주도권을 쉽게 내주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이어서 충남아산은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후방 빌드업과 중원 장악력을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는 팀이다. 손준호는 후방에서의 탈압박과 빌드업 연결에 있어 매우 안정적이며 한교원은 측면에서 빠른 침투와 하프스페이스 활용으로 전개 속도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 김종민은 전방에서 마무리뿐만 아니라 내려와 연계 플레이를 주도하며 전방 움직임의 핵심축이다. 충남아산은 점유율 확보와 전개 루트의 다양성, 그리고 측면에서의 속도감을 모두 갖춘 팀으로 최근 전술적 완성도가 꾸준히 올라오고 있다. 충남아산은 후방부터 전개되는 점유율 축구와 중원 압박에서의 안정감, 그리고 측면 침투까지 모든 구간에서 안정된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반면 경남은 압박 회피 실패와 느린 전개 템포로 인해 점유율을 확보하지 못하고 후반으로 갈수록 수비 블록 유지에 실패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이러한 전술적 대비 구조를 고려할 때 충남아산의 우세 흐름이 승리로 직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 충남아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부천FC 대 화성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천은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빠른 공격 전개와 침투 위주의 직선적인 전술이 강점인 팀이다. 몬타뇨는 전방에서 폭발적인 침투와 민첩한 움직임으로 상대 뒷공간을 끊임없이 파고들며 갈레고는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이선 침투를 병행하는 전개 중심축이다. 바사니는 측면에서 폭넓은 커버와 전방 연계를 통해 공격 숫자를 꾸준히 보완해주고 있다. 특히 부천은 전방 압박 후 빠르게 전개되는 역습 흐름이 강하며 홈에서는 공간 활용이 탁월해 상대 수비라인의 순간 실수를 놓치지 않고 마무리하는 전술 완성도가 높다. 이어서 화성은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공격 숫자는 적극적으로 배치하되 수비라인 구성에서는 스피드와 커버 능력에서 확연한 한계를 드러내는 팀이다. 최준혁이 퇴장으로 결장하면서 수비 조합이 무너진 가운데 센터백 보이노비치와 함선우는 상대의 스피드 있는 공격수를 상대로 뒷공간 대응이 느린 약점을 갖고 있다. 알뚫과 루아는 전방에서의 압박과 침투는 시도하나 볼을 잃고 전환되는 순간 수비 커버가 늦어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으며 전성진 역시 수비 전환 시 중원에서의 간격 조율이 부족해 수비라인과 중원 사이 공간을 자주 내주는 문제가 있다. 부천은 전방에서의 스피드와 전개 속도 모두에서 강점을 갖춘 팀이며 특히 수비 라인이 느리고 간격이 벌어지는 팀을 상대로는 위협적인 모습을 자주 보여왔다. 반면 화성은 주전 수비수 결장과 느린 센터백 조합, 미흡한 커버 플레이로 인해 빠른 템포의 팀에 고전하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다. 이러한 구조적 차이를 감안할 때 부천의 승리 가능성이 매우 높은 매치업이다. 이번 경기 부천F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강원FC 대 울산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강원은 두 줄 수비 형태의 4-4-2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수비 안정화를 추구하고 있지만 박스 근처의 공간 관리가 여전히 불안정하다. 코바체비치는 전방에서 체력과 피지컬을 바탕으로 제공권을 장악하려 하지만 중원과의 연계가 끊기며 고립되는 장면이 많다. 가브리엘은 빠른 돌파가 가능하지만 볼 배급 타이밍에서의 일관성이 부족하며 김동현은 중원에서 볼 간수는 가능하나 상대 압박이 강해지면 볼 배급이 지연된다. 전체적으로 박스 근처에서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특히 하프스페이스에서 유기적인 패턴에 자주 흔들리는 구조다. 이어서 울산은 이청용과 에릭을 중심으로 하프스페이스를 파고드는 유기적인 패턴 플레이를 펼치며 전방에서 템포 조절과 침투 타이밍을 조율한다. 에릭은 공격 이선에서 볼 연결과 공간 창출을 동시에 수행하며 박스 근처에서의 원투 패스를 통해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낸다. 이청용은 경험을 바탕으로 페널티박스 진입 타이밍을 정확히 잡으며 상대 수비의 시선을 끌어내는 움직임이 돋보인다. 보야니치는 후방에서 빌드업과 중거리 슛 모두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며 울산의 공격 전개가 다양한 루트로 이어지는 데 기여한다. 전체적으로 하프스페이스 활용과 빠른 2대1 플레이를 기반으로 수비 조직을 흔드는 데 특화된 구조다. 울산은 하프스페이스 중심의 전술 전개와 원투 패턴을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강한 공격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 강원은 수비 숫자는 유지되나 간격과 시선 제어, 커버 속도에서 약점을 드러내고 있으며 울산의 조직적인 움직임을 따라가기 어려울 수 있다. 결국 이번 매치는 패턴과 조직력에서 완성도가 높은 쪽이 흐름을 장악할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 울산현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김천상무 대 제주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김천은 4-4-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전방 압박과 활동량을 바탕으로 강한 템포의 축구를 펼치는 팀이다. 유강현은 제공권과 마무리 능력을 동시에 갖춘 자원으로 세컨드볼을 잘 활용하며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움직임을 자주 보여준다. 김승섭은 돌파와 전방 압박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이며 이동경은 중원에서 탈압박과 볼 배급의 안정감을 제공하고 있다. 특히 홈경기에서는 부대장의 현장 방문 등 외적 동기부여가 강하게 작용하고 있으며 선수단 전체가 포상휴가를 위한 정신적 몰입도를 끌어올리고 있다. 전체적으로 압박 강도, 조직적인 움직임, 그리고 후반 체력 유지까지 강점을 갖춘 구조다. 이어서 제주는 서귀포 클럽하우스에서 제주공항, 김해공항, 그리고 김천까지 장거리 이동이라는 원정 부담을 안고 이번 경기에 나선다. 이동 경로 자체가 매우 복잡하고 이동 시간이 긴데다 고속도로와 항공 이동을 병행해야 하는 구조여서 경기 시작 전부터 피로 누적이 우려되는 상황이다.
유리 조나탄은 마무리 능력은 있으나 체력 기복이 자주 드러나고 있으며 남태희는 경기 흐름에 따라 기복이 크고 연계 플레이의 집중력도 떨어지는 흐름이다. 이창민은 중원에서 전개를 조율하지만 최근 패스 미스가 잦고 김학범 감독 체제 자체가 경기 내 안정감보다는 혼란을 초래하고 있다는 평가도 뒤따르고 있다. 현재 팀 분위기는 연패 흐름 속에서 반전의 계기가 보이지 않으며 전술적으로도 유기적이지 못한 상태다. 김천은 팀 내 결속력과 강한 동기부여를 바탕으로 한 안정된 조직 축구를 구사하고 있으며 제주는 이동 부담과 내부 불안 요소가 겹쳐 경기 내 집중력을 끝까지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다. 경기 전반에 걸쳐 김천의 강한 압박과 템포 운영이 울산의 흐름을 꺾을 수 있는 승부처로 작용할 전망이다. 이번 경기 김천 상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여섯 번째로 천안시청 대 성남FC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천안은 양쪽 풀백 이상명과 김서진이 적극적인 오버래핑으로 공격의 활기를 더하고 있다. 그러나 공격 이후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측면 뒷공간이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으며 전환 시 커버 범위가 과도하게 벌어진다. 특히 하프스페이스 내 수비 조직력의 취약점을 드러내며 측면에서의 cutback 타이밍에 자주 흔들리는 구조다. 이정협은 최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에 집중하지만 주변의 연계 움직임이 부족해 고립되는 장면이 자주 나온다. 공격의 다양성이 떨어지고 중원의 볼 순환 템포도 느려 찬스 창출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단점이 있다. 이어서 성남은 빠른 템포의 전개와 날카로운 측면 침투를 기반으로 공격을 전개하는 팀이다. 특히 김범수는 측면에서 커팅과 오버래핑 타이밍에 능해 천안의 수비 간격을 흔들 수 있는 주요 자원이다. 정원진은 전개 구간에서 볼 소유와 탈압박에 능하며 패스 타이밍과 시야에서 강점을 보인다. 성남은 중원 숫자 싸움에서 강한 압박을 통해 볼을 탈취하고 빠른 전개를 통해 상대 수비 라인이 정돈되기 전에 슈팅 기회를 만든다. 전체적인 압박 강도와 전술적 응집력이 높아 중후반에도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경기 운영 능력을 갖추고 있다. 천안은 측면 뒷공간과 하프스페이스 커버 능력에서 명확한 약점을 드러내고 있으며 공수 전환 속도 또한 느려 상대 템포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다. 성남은 빠른 측면 전개와 정밀한 cutback 타이밍을 통해 실점을 유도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경기 운영 전체에서 안정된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 양 팀의 전술 구조와 체력 운용까지 고려했을 때 성남이 흐름을 쥐고 주도하는 전개가 유력하다. 이번 경기 성남FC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부산 아이파크 대 수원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부산은 3-4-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전방 압박과 빠른 측면 전개를 중점적으로 운영하고 있다. 곤잘로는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문전 침투를 모두 책임지고 있으며 결정력 면에서도 확실한 위협이 되는 자원이다.
빌레로는 측면에서 하프스페이스로의 침투와 cutback 전개에 능하며 사비에르와 임민혁이 동시에 전진 패스를 뿌리는 이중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공격 패턴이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 수원의 수비 간격이 조금이라도 벌어질 경우 즉각적으로 찬스로 연결되는 위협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다. 이어서 수원 삼성은 4-3-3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일류첸코를 중심으로 한 하이볼 전개에 의존하고 있다. 파울리뇨는 이선에서 탈압박과 전진 패스를 통해 공격을 돕고 있으나 중원에서 템포가 느려지고 있어 속도감 있는 전환이 어렵다. 박승수는 3선에서 수비 조율 역할을 맡고 있으나 측면 공간 커버 범위가 넓어지면 집중력이 흔들리는 경향이 있다. 특히 측면 수비 커버가 느린 편이라 하프스페이스 진입을 허용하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부산은 전방에서의 세밀한 전개와 측면 침투 조합이 뛰어나며 사비에르와 빌레로의 playmaking 능력이 돋보인다. 수원은 수비 전환 속도와 공간 커버의 문제를 보이고 있어 후반으로 갈수록 실점 위험이 커질 수 있다. 전체적인 전개 속도와 찬스 창출 면에서 부산이 앞서 있으며 홈에서의 흐름 주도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 부산 아이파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